다른 승객께서는 다음 안내시까지 기다려 주시기
잘 있어?
근데 이게 거의 다.
응. 그냥 또 엘레판토야. 초코야. 초코야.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? 진짜 맛있다.
이거 케이스 바꿀래?
좀 작은 것은 좋은데.
딴 거야?
응. 쇼핑 느낌 오면 컬렉 쇼핑 깔아도 이지야 되게.
오, 부러졌다, 손.
뭔가 밀린 거.
그거 정우가 선물로 줬는데 그런 거
닌텐도야? 이게 제일 많이 보여. 이거.
봐볼래?
뭐? 네. 근데 이거 로봇 어디서 많이 본 거?
근데 엄마 또 영상 올릴 거야?
응.
맵지.
애들 따로 뭐 해줄까? 더 돌릴까?
미역국?
애들?
응.
이거.
먹었어.
맵진 않지.
응.
매운 거 아니야? 맞아. 아, 뜨거.
이런 식으로 할 거야. 맞네?
아우 진짜.
찍어.
스폰지밥 집 같아.
찍고 있어. 그러니까 스폰지밥 같아.
오.
지우가 갖고 있어.
아주 그거.
랄랄라. 있어.
4.3公里，走中间直行车道。
300米 后向右前方进入车道。
어디 LG 블랙플레이가 어떻게 서?
P10A랑 P10B.
右转。
중국제네. 먹지 않았어? 아빠? 이거야 엄마.
무조건 맛있는 맛 아니야?
그럴까? 같은 거?
백설기. 부드러운 백설기.
그럴 것 같아.
이거는 좀 가까이 두고 이렇게 포개서 먹더라고.
스테이크 맛이 좀 달라.
좀 달지.
하비 하비 하비. 이란 문 진짜 내 카드는
됐어.
너무 저기
수영해. 야, 수영장에서 수영해야지. 에이! 안 돼, 안 돼. 아빠 하면 안 돼. 따라하는 거야, 지금?
어! 들리는데?
아, 이거다. 큰 차다, 큰 차. 좀 색. 존나 까먹었는데. 모르겠다, 뭔지.
동그랗게 썰려져 보니까 오리 같은데?
밤 10시까지 캐?
음.
어디지?
심지어 유료.
그치. 얘가 많이 움직이는 걸 이런 식으로. 아니 웃긴 게. 개구리 한번 먹어볼래?
네. 지금 깼어.
여기 빼빼로도 있어.
똑같이 있어요.
그거는 콜라 맛이래.
牛爷烧、土烧鲜肉饼、土猪肉的鲜肉，快来牛爷烧吃鲜肉饼吧，烤肉现切饼。
가까이 찍어 부담스럽게.
너무 더워서 못 어디 줘봐.
700米后右转。
하려면 로그인이 뭐 돼야 되는, 온라인 로그인 해야 되는데.
이름이 Mexican chicken tomato flavor야.
토마토 케첩 맛이 나.
치킨 스톡이랑 토마토.
이거 따로 없었던 것 같은데.
귀신 얼굴. 한 개.
아, 이거 사탕이네.
G A D E R.
아,
진짜? 됐을걸 이제?
밀크 맛.
나도 아까 이렇게 했어. 로그인.
응.
음!
이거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이거. 지워 먹어.
어, 투명이네 이거? 아까 때 튀어나온 거.
기다려봐.
이러.
곧다.
어? 됐다. 지호 문신해서.
물성이 있다.
이럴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저 뭐냐? 이 비둘기가
신기하다.
비둘기가 아니라 뭐 저렇게 조금 근데 이거 불사의 토템 이거 좋은데.
어! 감 잡았어, 아빠.
좀 신기한 이거 했어?
쉬고.
맞다.
개구리 개봉박두.
오, 개구리가 이 개구리야?
우와, 맛있겠다.
이게 뿌리는 싫어하는 거.
이거 뭐냐?
그거 덮밥이야. 닭고기 덮밥.
닭고기 덮밥?
어, 일식이야.
맛있겠네.
소스도 있네?
응.
콩이랑.
발가락이다.
됐다. 맛있지?
괜찮은데? 응.
이거 맛있어.
이게
랑 돼지고기가 맛있어.
그냥 닭다리살 맛이네.
어.
속 지금 소고기
지호 개구리 먹어볼래? 싫어?
매우
이거 우유튀김 먹어봐. 이거 진짜 맛있어.
어때, 개구리? 지호 개구리 어때? 매워?
좀 매우 맛있어.
이건 어때? 맛있어?
맛있어?
쫀득쫀득해.
쫀득쫀득해?
쫀득쫀득해?
뭐? 어.
응.
어때, 지호 우유튀김?
달콤하다.
그러네. 그냥 치즈 없는 치즈스틱 맛.
이거
그래, 낙지 먹어봤어?
아니. 아빠 이거 돼지고기도 한 아니. 아빠 이거 돼지고기도 한 개 먹어봐.
낙지는 근데
아빠 마루타냐?
맛있어.
싫은데 이거?
아니 그 불 엄청 좋은 거야.
식당 들어갈까 바로 생각하고 갈 데가 없네.
아니.
잠만 자는데 맨날.
야? 팥?
네, 그때 우리 정가광장인가 막 거기서 겁나 헤맸잖아.
그니까. 그래?
알 수 없는 거, 무서운 거.
응. 1,000원이란 얘기지?
버거킹, 와퍼 세트.
음.
오, 좋네.
야, 가위바위보 하고. 왜 묻지 않아?
되나?
머리 근데 이건 무슨 맛이야 이거?
몰라. 근데 어때?
망고 맛.
지원아 안 먹을 건가?
이거 멋지다, 주.
너무 깜깜한데?
너무 깜깜해?
원래 깜깜해, 선글라스.
응. 근데 너무 커. 나는
너무 크다고?
근데
이거 뭔가 이거 딱 좋다. 이거는 저거.
어, 그거 하얀 거 예쁘다, 시오. 오, 그것도 멋지다. 네가 거울 봐봐.
엄마, 저 뭔가 좀.
멋있는데.
오클리 느낌.
저 멋지다.
아무것도 안 나와.
끝났습니다.
응? 응. 오늘 너무 너무. 태양을 봐봐, 안 뒤집었는데? 수업할 때 쓴 노트북 있잖아. 엄마 근데
나 여기 있다. 어, 깜짝이야.
아, 이게 웃기냐, 저.
뒤에 이런 게 있었네? 뒤에 이런 게 있었어, 이거.
어, 뭐야. 어두워가지고 후레쉬 터지네.